It's gonna be another day with the sunshine. It's gonna be another day with the sunshine.
다 애 같아. 다 애 같아.
햇살은 나의 창을 밝게
아, 이거 어떻게 이거 남자인지 여자인지.
나는 다 어른 같을 줄 알았어.
비추고. It's gonna be another day
다 애기야.
어, 뭐야?
with the sunshine.
야, 야 이거 뭐야?
다 애기야.
햇살은 나의 창을 밝게 비추고 반쯤 눈을 떴을 때 그대 미소가 나를 반겨요. 내 볼에 살짝 입 맞추고 사랑한다고 속삭였죠. 내 머리맡에 모닝커피 혹시 내가 꿈을 꾸나요? It's gonna be another day with the sunshine. 햇살이 나의 창을 밝게 비추고 반쯤 눈을 떴을 때 그대 미소가 나를 반겨요. When we can get together I feel paradise. 이보다 더 행복할 수는 없겠죠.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 내 곁에 그대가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 나보다 행복한 사람은 없겠죠. 깨지 않게 해줘요. Don't break it. 난 이 꿈 안에서 When we can get together I feel paradise. 마치 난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사랑받기 위해서 그대 맘속에 다시 태어난 거죠.
모르겠죠? 야, 오늘 재밌다! 재밌다!
이거 뭐 어떻게 맞히냐 이거.
그래서 그 지금 노래를 들어보면서 중점적으로 들었던 것은 영어 발음이에요.
네네.
영어 발음.
어, 어, 저도 그랬는데.
어.
어, 영어 발음 어린일수록 영어 발음이 괜찮잖아.
그렇죠.
아, 그쵸. 저도
어,
오히려
그
예.
영어 발음 어린일수록 영어 발음이 괜찮잖아.
그렇죠.
아, 그쵸. 저도
어.
오히려.
예.
그
근데 다 괜찮더라고.
자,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 보이시는데 일단 지금
질식 교육이 다릅니다.
아버지는 사교육이다.
예상하시는 거는 어, 최종 선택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약간 마음 가볍게 하셔도 되는 거니까 한번 예상을 마음 편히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제가 볼 땐 일 번이 소리를 내기 전에 소리를 음? 참았다가 내는 게 있어. 짧은 시간 동안.
어.
예. 그러니까 그게 노래를 많이 불러본 나름대로 연령대가 좀 있는 사람들이 내는 어, 목소리거든요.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 잠들 순 없겠죠.
비슷하다, 목소리가.
지나간 새벽을 다 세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너의 품에 잠든 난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요.
자, 어, 김현철 씨.
어, 약간 멘붕 온 것 같은데 표정에.
네, 지금 어안이 벙벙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십니까?
예.
아니, 이거는 제가 처음에 어른 같다고 그렸는데 이거는 어른의 흉내를 내는 아이 같아요. 지금 들어보니까 그 뒤에 호흡이 이렇게 떨어지는 걸 봤을 때 이것은 다음 프레이즈를 준비하기 위한 어린 아이의 어떤 준비 자세다라는 게
어, 역시. 네네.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 잠들 순 없겠죠.
어, 지금 뜻을 바꾸셨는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들으셨을지.
예예. 네네네.
강타 씨 어떻습니까?
네, 저도 이번에 들어보니까 이 노래 부르신 분이 아이여야 지금 여기 나와서 이 지금 이 상황들이 더 놀라울 것 같거든요. 사실은 뭐 그런 부분들도 있고 어찌됐든 노래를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한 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지울 수가 없네요.
네. 어, 아니다.
예.
다음 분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이 번 도전자의 무대 만나봅니다.
언니! 같이 눈사람 만들래? 제발 좀 나와봐. 언니를 만날 수 없어. 같이 놀자. 나 혼자 심심해. 그렇게 지냈는데 이젠 아냐. 그 이유를 알고파. 같이 눈사람 만들래? 눈사람 아니어도 좋아. 그래, 안녕.
야.
야, 너무 드렸다.
앞에 대사까지. 너무.
언니 아, 이거부터 했어. 어.
지금 바로 이 도전자가 성인이라고 생각하시는 히어로분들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세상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근데 이거 애가 더 애인 척하면 그거 안 되는데.
자, 모두 누르셨나요? 자, 다 누르신 것 같.
응, 그러니까.
너무 이 성대를 눌러서 부르는 것 같아요. 내 나는 일어나리라 이렇게 나, 약간 남성 목소리가 늘 느껴질 만큼 성대를 눌러 부르셨어요.
지금 호흡이랑 성대 두 가지 단어로 계속 돌려막기 하는 것 같은데.
눌렀다.
예.
붐씨 되지 않아요? 저렇게 테크닉?
에이, 무조건 되죠. 우리 같이 밖에서 놀자.
저런 거 말고요. 예, 저런 거 말고 성대를 눌러 불렀다는 거는 원래 성인의 목소리가 날 거예요.
네네.
예, 근데 이 노래를 부르면서 성대를 약간 눌러 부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오.
예.
좋습니다.
입 모양도 되게 과도하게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고요.
음.
그냥 되게 의도하는 것들이 많이 들려서 어, 저분이 왠지 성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찍어봤습니다.
바로 이어서 삼 번 도전자의 무대 만나보겠습니다.
이제는 알아 말 안 해도 왜 이리 더 쉬운 걸 몰랐을까. 이 옷들을 고를 시간에 삼십 분 더 널 안아줄걸. 난 몰랐어 너의 맘의 크기도 옷 사이즈는 알았어도 너를 숨쉬게 하는 법도 까먹고 또 헛짚었어. 차라리 내게 화냈다면 쌓이는 것 없이 말했다면 이렇게 네가 차갑지는 않았을걸. 끝이 나고서야 깨닫는 걸.
아.
야. 일단 저 간식 좀 줘야 되겠네. 어, 정말 잘하네, 저 친구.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핵이네. 아.
오늘 어렵다.
일단 삼 번 도전자를 성인이라고 생각한 히어로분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케이윌. K. 저 케이윌 씨. 저 사 번, 오 번 누르면 저요 그랜드슬램이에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네네.
오늘은 분명히 성인분이 한두 서너 병 중에 계시다.
아, 여기가 오락실입니까?
이렇게 다
눌러서 맞히는 게 이게 생색이에요?
아니, 저는- 저는 되게 충실하고 있는 거예요.
자, 써니 씨.
학생분이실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안테나 뮤직의 진아 씨 있잖아요.
아, 이진아 씨.
네.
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래. 이제는 알아 말 안 해도 왜 이리 더 쉬운 걸 몰랐을까.
뭔가 동요대에 나온 학생 같기도 하면서도 아예 노래 너무 잘하시는 가수분 같기도 하면서도 해서.
이, 이진아 씨는 성인 맞습니까?
이진아 씨는 성인 맞아요?
이진아 성인 맞아요는 뭐야?
아, 이진아 씨 나이
이진아 성인 맞아요는 뭐예요?
아, 아 그래요?
아, 얼마 전에 결혼했어요.
결혼했어요.
모를 수도 있지요. 예.
아.
모든 연예인을 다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삼 번 도전자의 노래까지 들어봤고요. 이번엔 네 번째 도전자의 무대 만나봅니다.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천사와 나팔 부는 아이들 숲속 어디엔가 귀를 대보면 오직 내게만 작게 들려오는 목소리. 꿈을 꾸는 듯이 날아가 볼까? 저기 높은 곳 아무도 없는 세계.
아이고 어렵다.
아, 이거 이거 힘들다 또.
아틀란티스 소녀.
이 도전자가 성인이다라고 생각하시는 히어로분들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케일 누르지 않겠어요, 케일? 예.
다섯 개 다 풀릴 것 같아.
케일 아니에요?
자, 써니 씨는 끝까지 지금 고민 중이신 것 같은데.
난 확실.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확인해 보죠. 사 번을
야, 아니 케이윌 씨 지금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네가 필요.
아,
야. 예.
와, 어떻게 네 개를
그러니까 어거지 오기 뭐 아집.
자기애가 강해, 자기애가.
어.
어린아이처럼 흉내를 내셨는데 이 발음 자체는 쉽게 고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분 발음이 많이 말한 발음이에요.
아, 오랫동안 많이 말한.
오랫동안 말한 말한 발음이야.
좋다.
어.
그런 걸 어떻게 알아?
그리고 또 하나 원래대로 불렀으면 안 그랬을 터인데 이게 어린아이처럼 부르려다 보니까 샵도 됐다가 플랫 됐다가 샵도 됐다가 플랫 됐다. 그러니까 어른이 틀림없습니다. 예. 네.
이제 마지막 도전자입니다.
네.
오 번 도전자의 무대 만나봅니다.
Look at this stuff, isn't it neat? Wouldn't you think my collection's complete? Wouldn't you think I'm the girl, the girl who has everything? Look at this trove, treasures untold. How many wonders can one cabin hold? Looking around here, you think, sure, she's got everything. I got gadgets and gizmos aplenty. I got two jeans and watches galore. You won't think of my bobs? I got twenty. But who cares? No big deal. I want more.
아, 이제 히어로 다섯 분의 의견을 모아서 진짜 성인이라고 생각되는 도전자 한 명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한 명은 우리가 정해야 돼.
어, 사실 목소리 너무 예뻐서 제일 여자인지
여기서. 이 오. 일단 한 명. 그 중에 제일.
나는 원래는 원래는 이건데 저, 저쪽 의견은 다 이거야.
현경 씨 어떠십니까?
일, 일 번이랑 삼 번은 맞는 것 같아, 어른이.
답을 모른 상태에서 그냥
맞아, 일, 삼.
지금 이걸로 봤을 때는 삼 번, 사 번이 제일 많아요.
이거, 이거랑 이거 어때? 이거.
잠깐만. 이 얘기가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어, 그러면 확실한 거부터 가요?
우리가
아니에요? 아, 어떡해, 무서워.
히어로들이 생각하는 진짜 성인은 누굽니까?
진짜 성인은 일 번입니다.
일 번이 진짜 성인이다.
네.
자, 확실합니까?
네.
만약에 이번에 틀리시게 되면 상금 삼백만 원 중 백만 원이 도전자분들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예.
제가 보니까 저분들이 삼 번이네 사 번인데 자기네들이 픽한 사람이 일 번이었어. 나름대로 연기를 한 거야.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왜냐면 사실 방금 전에 대화 때 유일하게 약간 애드립을 넣으셨어요.
네. 어?
혼자만 엄마 두 글자 안 하고 아 엄마 이렇게 아를 넣으셔서 그래서
아, 엄마. 어.
아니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엄마 부를 때 아 엄마 그래요. 저도 아 엄마 이렇게 항상 저도 오십 평생 저도 아 엄마.
맞아. 항상 그래? 네, 네, 맞아.
어, 뭐야?
어디 안 좋으세요? 어. 아 엄마 용돈 떨어졌어 이러지.
아, 엄마, 시동을 걸어야 엄마가 나오는 건데.
어, 아 엄마 많이 해. 어.
좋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 도전자는 과연 누굴까요?
또 다 이거.
나온다 이제. 공개한다.
야, 이거 떨린다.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 잠들 순 없겠죠.
아까보다 더 잘 부르죠?
어.
어.
지난번에도 그랬어. 계속 그래. 뒤로 갈수록 잘 불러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공개될 거니까 그냥 어른처럼 불러버리는 것 같아.
아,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럴 수도 있어.
나 그냥 일 번이라고. 그렇지 않아?
나도 일 번, 오 번.
어, 일 번, 오 번.
빛을 쏟아내니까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거야.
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케이윌 씨가 요즘 톤을 한다고 했던 일 번 도전자는 이분은 십 대였습니다.
이게 이렇다니까요.
Cause I'm a pilot anyway. Cause I'm a pilot anyway.
와, 근데 목소리가 어떻게 똑같아?
Cause I'm a pilot anyway. Cause I'm your pilot. 내 곁에 저 별을 다 내게만 줄게 my galaxy. Cause I'm a pilot. I'm your pilot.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my galaxy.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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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노래를 정말 잘한다.
와. 아. 이건 확실했는데 우리.
아, 엄마의 주인공이야.
아, 엄마. 아.
엄마, 아, 엄마.
와, 완전 완전 속았어요.
주민등록증 확인했다.
정말 끝까지 정신을 못 차리는군요, 김현철.
근데 이거 이번에는 저희가 데미지가 지금 너무
우와.
너무 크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분은 걸러놓고 시작하자 해서 성인이라고 백 퍼센트 확신을 했거든요.
예.
자, 일 번 도전자의 정체는 십 대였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 서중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송유진이라고 합니다. 네, 재학 중인 송유진이라고 합니다.
내 애기야.
열다섯 살.
애기 꼬맹. 진짜
열다섯 살.
또래 비해서도 동안이네. 또래 비해서도.
그러니까요.
예.
완전 인형 같잖아.
야, 지금 히어로.
무슨 어른이야.
자기가 노래를 잘한다고 느- 언제부터 느꼈어요?
또, 또 갑자기 띄워주는 질문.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노래 길로 동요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케이팝 가수 꿈을 꾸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동요부터 시작하셨어요?
네.
와,
전에도 같은 프로그램에서 뵌 적 있었는데. 전에도 같은 프로그램에서 뵌 적 있었는데.
봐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김현철 봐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김현철.
아, 야.
김현철 씨 어디서 봤죠?
창작 동요를 만드는 프로그램.
아, 맞아요, 맞아요.
기대도 된다는 바람결이 노래하는 멜로디.
와, 바람의 멜로디.
와우.
오빠가 믿어.
근데 장윤정 씨도 한번 뵀었어요.
아.
근데 장윤정 씨도 한번 뵀었어요.
아, 장회장, 장회장.
아,
왜? 왜 시침이 뛰고 있어?
아, 나 초면이야 나는.
아니 방금
너도 봤잖아.
왜 자진납세? 왜? 왜 시침이 뛰고 있어?
아니 방금 김현철 아니 방금 김현철 씨
왜 자진납세 안 하고 있어요?
난 초면인데.
아니 두 명이나 만난 사람을.
아, 진짜 아니 김현철 씨를 때렸어. 왜 몰라보냐고.
벌써 봐요? 언제 봤을까요 우리가?
그
대단하네 두 분도 정말.
예.
노래가 좋아라는.
야, 노래가 좋아해서 만났었대.
저희 그때 우승했었어요.
아, 유진 양, 뭐 어른들이 다 살다 보면 이럴 수도 있습니다.
미안해요.
예, 사과합니다. 예.
너무 미안합니다. 너무 잘해서 그랬어요.